먹방 유튜버 쯔양의 과거를 폭로하지 않는 대가로 오천오백만 원을 받아냈다는 논란이 인 유튜버가 쯔양의 과거를 지켜주는 업무의 대가로 돈을 받은 것이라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유튜버 A씨는 십이일 올린 글에서 작년 이월쯤 쯔양님의 전 소속사 대표로 추정되는 자에게 쯔양님에 대한 익명 제보를 받았다며 쯔양님에 대한 음해성 제보였고 근거가 너무나 구체적이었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쯔양님 소속사 측에 해당 내용을 알리면서 쯔양님이 전 소속사 대표로 추정되는 자에게 협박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는 쯔양님 소속사에서는 저에게 제보자의 신상을 특정해주고 해당 내용이 폭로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느냐는 부탁을 하셨다며 저는 유튜버들에게 접촉해 제보 내용을 취합했고 제보자의 신상을 특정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유튜버들의 폭로 영상 제작을 만료하기 위해 불가피하게 그들에게 후원금을 건넸다며 당시 쯔양님의 폭로 영상을 막기 위해서는 후원금을 지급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했다고 썼습니다. A씨는 이후 영상 제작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후원금을 요구하는 유튜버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제 사비 지급으로는 감당이 어려워졌다며 쯔양님의 소속사의 지원을 요청해 유튜버들의 영상 제작을 막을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른바 레카 연합이라고 불리는 폭로 전문 유튜버들과 나눈 대화는 쯔양의 과거를 지키려 한 일종의 이중 스파이 행각이었고 이 과정에서 쯔양 측으로부터 받은 돈은 이들의 폭로를 막기 위한 용역비였다는 겁니다. A씨는 다시 한번 쯔양님의 잊혀질 권리를 지켜드리지 못한 점을 사과드린다며 저는 해당 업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쯔양님께 받은 전액을 빠른 시일 내에 돌려드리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검찰이 쯔양 협박 사건에 대한 수사에 착수한 가운데 해당 글을 본 누리꾼들은 검찰 앞에서 이중 스파이였다고 한번 말해봐라. 이억은 받아야 된다고 했던 발언은 뭔지 설명 바란다. 사과가 늦어도 너무 늦었다는 반응 등을 내놓고 있습니다.